보라현님 질문이 하나 있는데,
네네.
작가님들은 어릴 적 선동이와 율동이 중에 누굴 더 닮았다고 생각하세요? 라고 질문을 주셨거든요.
음, 음.
작가님은 이게 형제이긴 하지만 <laughs> 어떤 쪽이신지.
네. 그러니까 형제의 차원에서 하면 저는 막내입니다.
네.
<laughs> 위에 언니와 오빠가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심부름을 많이 당했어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사실 이제 율동이가 저한테 더 감정이입은 되긴 하는데 사실 이야기 면으로 봤을 때 이제 둘이 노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약간 놀 때는 주도적으로 놀았던 것 같아요.
음, 네. 네. 음, 네.
친구들하고 사이에서. 또 그런 면에서는 선동이가 더 닮지 않았을까.
음.
예. 작가님은요?
저는 사실 외동이고요. 딸도 한 명밖에 없고요. 형제나 자매하고 전혀 무관한데, 이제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형제 많은 집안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런 집안이 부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제 동생이 있거나 형이 있거나 이러면 싫을 것 같은 거예요.
예. 아.
<laughs> 철저하게 외동의 마인드였거든요.
아.
근데 이제 굳이 이제 이 둘 중에 한 명을 꼽자면 저는 약간 교활하면서도 마음은 따뜻한 선동이가 좀 더 <laughs> 마음이 갑니다.
예. 오. 네.